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16일 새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65장 17절에서 66장 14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 그 인간은 참 유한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간이 결국 자기가 살아왔던 그 나난들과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고질적이거나 편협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완고하다는 것이 더 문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서를 묵상하면서 인간이 참 완고하고 고집스럽다라고 느꼈던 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수없이 재차 계속 강조를 하지만은 이 백성들이 귓등으로 듣는 경우가 참 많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의 생각으로 쳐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기까지가 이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65장의 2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하나님은 종일 손을 펴셨는데 백성들은 자기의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갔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들을 보고 또 인간들을 보고 이제는 우상 숭배를 하는 그들의 실체를 드러나게 하셔서 돌이키게 하시고, 또 그들과 달리 신실한 자들, 또 남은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을 주신다는 메시지를 주심으로 이 세상에 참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사야 66장의 이제 이사야 마지막에 이 이야기의 핵심 포인트, 하나님이 쭉 이사야를 통해서 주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고 하니, 제가 13절 말씀 보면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참된 위로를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사야 66장의 마지막 그 메시지라고 저는 확신이 돼요. 위로라고 하는 단어는 숨을 넣다, 그래서 다시 숨을 쉬게 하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위로함 받아서 숨을 쉬는 역사와 이제 먼 훗날 또 여러분들이 죽음을 앞둘 때 하나님 품에서 위로함을 받는 것, 이것이 성경의 큰 메시지 중에 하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필치를 더하실 때 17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하고 백성들의 시야를 주목하게 하시죠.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계시록 21장에 보면 동일하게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하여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랑 비슷합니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처음 보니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메시지죠. 18절입니다. 65장 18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겠다. 결과적으로 그 백성의 기쁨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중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가올 궁극적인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 중에 그림 언어로 혹은 이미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이사야 65장 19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많이 궁금하시죠? 우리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완성될 그 나라를 인간의 언어로 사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지와 그림 언어로 또 하나는 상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19절에 있는 메시지를 보면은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이 땅에서 통곡 소리가 그 땅에서는 영원한 기쁨이 때문에 그 통곡과 우는 소리가 그칠 것이다. 20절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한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돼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고대의 백세라고 하는 이 수는 거의 상징수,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백세를 산다는 것은 이 땅에서 장수를 누리는 복 중에 하나였죠. 우리가 천국에서 백수를 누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영원한 세상, 영원히로 해석이 되어 죽음과 고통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는 것이죠. 그 나라를 가끔 생각할 때마다 너무 가슴 벅차죠. 21절 이하에 보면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 땅에는 포악한 자들이 또 자기 이익을 취하는 자들이 얼마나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 다른 사람 걸 착취합니까? 그러나 그 땅에는 그런 것이 다 없다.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다. 23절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니라.
24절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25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굉장히 그 이상적인 나라로 그려져 있죠. 인간의 상상과 또 인간의 언어의 표현으로 여기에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다. 이렇게 순한 자와 악한 자가 함께 공존할 것이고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다. 이 약육강식의 사회가 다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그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말씀을 받았던 이 많은 그 하나님 백성들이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일찍 죽고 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재난을 당하고 고통 속에 있고 그러면서 어찌하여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노는 나라가 있을 수 있는가? 그것은 유토피아 아닌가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을 기뚱으로 쳐내고 아, 그것은 이상적인 나라야. 그것을 이 땅에서 실현할 수도 없고 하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이 이사야 선지자 때의 하나님 백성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설교를 듣고 많은 말씀을 귀를 기울이지만은 너무나 많은 부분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잘 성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이사야 66장의 마지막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귀를 기울이십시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하나님은 유한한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초월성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제한된 인식과 지식에 비견하여 하늘은 나의 보좌고 땅은 나의 발판이고 내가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다고 하는 하나님의 이 창조성과 초월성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너는 그 하나님께 주목하라는 것이고, 우리 인간은 이제 인간의 편에서 해야 될 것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하반절입니다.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인간이 할 수 있는 반응의 딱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시고 또 높은 곳에 계시지만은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이사야 57장 15절에도 동일한 말씀을 계속 허락하시죠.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겠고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마음을 부하게 하시는 악은 저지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교만을 꺾으셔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떠는 자가 되십시오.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때 당시 하나님 백성들이 참 말을 귓등으로 듣고 그것을 중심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함으로 많은 우를 범한 것들을 교훈 삼으십시오. 자, 3절 이하에서 3절을 보면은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통탄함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동일한 이야기죠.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하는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계속 강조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여기 3절에 보면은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 네 번이 강조가 됐어요. 너희들이 드리는 하나님의 드리는 예배, 제사가 이방 제사와 다를 바가 없이 자기의 길을 따르기 위하여 자기의 뜻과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나를 이용해 먹는 수준의 초등학문의 수준으로 떨어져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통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4절 말씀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해석하기 어려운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상반절입니다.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임하게 하리니. 자, 이것을 끊어서 해석하면 여기 유혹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언어에 보면 잘못된 생각, 망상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하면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나 여호와는 그들이 잘못된 생각과 망상 속에 빠져 있는 것들을 일단 내버려 두었다라는 얘기죠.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임할 때까지 하나님이 잠시 보류해 두고 특단의 조치를 하시겠다. 왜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나요? 하반절 말씀 보세요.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종일 손을 펴도 대답이 없고 종일 말을 하여도 응답하지 않는 백성들을 하여금 이제는 그들의 잘못된 행함에 따라 무서운 결과가 임한 것들을 내버려 두시겠다. 그래서 다시금 그들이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특단의 조치를 취하시겠다는 이야기죠. 자, 5절은 그러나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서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이것은 여기까지 5절 상반절까지는 세상 사람들이 상식 이하로 하나님 백성들을 비아냥거린다거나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시냐 하고 우리에게 보여라 하고 조롱 섞인 것들을 참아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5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이 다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아멘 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떨고 포도송이 한가운데 성한 즙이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겸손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의 영혼을 소성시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해산하는 여인의 예를 드시게 되는데, 이것은 제가 7절과 8절을 다 읽어드리고 좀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여기 남아는 단수로 쓰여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예, 여러분, 세상의 나라의 건국과 세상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은 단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시간을 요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나 8절 하반절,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기 아들은 복수로 쓰여 있습니다. 자, 이것에 큰 차이가 있는데 계시록 12장 5절과 함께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계시록 12장 5절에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여자가 아들을 낳는다. 여긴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아들을 낳는 것은 메시아를 상징해요. 예수님을 뜻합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의 복수로 여기 쓰였던 8절에 보면 아들들을 순산했다고 하는 그 복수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세상의 나라는 수백 년이 걸려서 나라의 이념을 세우고 또 철학을 세우고 또 관공서를 세워서 나라가 세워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번에 이루어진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그의 계획에 따라 완성되는 날은 하나님의 뜻대로 단번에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메시아도 하나님께서 그의 태를 여셔서 마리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의 메시지를 주셨고, 이제 복음의 메시지를 받은 수많은 복수 아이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도록 하나님은 허락하셨고, 그래 궁극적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완성의 나라를 주께서 이루시겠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메시지를 통하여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13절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진정한 엄마는 나다라는 것 같아요. 내가 해산의 고통을 겪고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기로 작정하였고, 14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하기를 원하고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뼈마디가 새로 돋은 풀잎처럼 싱싱하게 되리라. 하나님의 위로를 통하여 우리 안에 새로운 생기와 에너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14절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성도 여러분, 때로 이 삶이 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돌아오는지 마음적으로 굉장히 좀 미온적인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연한의 길이, 시간의 길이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연한과 길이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에 선포되었던 것처럼 여호와의 손은 종일 그들의 백성에게 펼쳐 있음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반드시 더하여 마지막 날 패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믿음의 씨앗 잘 부여잡으시고 끝까지 순종하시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위로케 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다시 숨을 쉬게 하옵소서. 다시 살아나게 하옵소서. 믿음의 백성들이 이 말씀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떠는 자들이 되고 하루하루 나의 길과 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세상 사람들의 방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을 이루어드리는 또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이사야 66장 15절 이하 마지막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